지금 이 시각 총리공관에서 대통령실과 정부 여당 고위 관계자들이 모여 비공개 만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더 센 특검법을 둘러싸고 최근 민주당 정청래 대표와 김병기 원내대표의 갈등이 있었던 만큼 이를 봉합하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박사라 기자입니다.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과 우상호 정무수석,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김병기 원내대표가 김민석 국무총리 공관에 모였습니다. 가장 큰 목적은 여권 내부 단합으로 보여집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JTBC에 갈등 봉합은 여진이 남아있다는 뜻이니 화합과 단합 차원으로 봐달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정청래 대표와 김병기 원내대표가 특검법 개정안 여야 합의를 두고 정면 충돌한 만큼 화합을 강조한 겁니다. 전날 김병기 원내대표가 심기 일전에서 내란 종식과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분골쇄신하겠다고 사과의 글을 올렸지만 불씨는 남은 상황. 정 대표는 만찬을 앞두고 소셜미디어에 최종 책임은 당대표에 있다. 당정대는 원팀, 원보이스로 간다고 적으며 갈등을 수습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내일부터 나흘간 열리는 이재명 정부 첫 정기국회를 앞두고 내부 단합을 강조하고 전열을 가다듬기 위한 걸로 풀이됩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정기국회를 사실상의 청문회로 규정하고 주요 현안을 철저하게 검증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내란특별재판부 또는 사법부 해체 등 관세 문제도 있고 미국과의 외교 문제도 있고 그런 것들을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 명명백백 밝혀낼 생각입니다.
반면 민주당은 내란 종식과 개혁 입법 등의 필요성을 강조할 계획입니다. 앞서 교섭단체 연설에서 서로를 향해 각을 세웠던 여야가 3대 특검법 합의 파기 문제와 미국 한국인 구금 사태 등을 놓고 또다시 치열한 공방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JTBC 박사라입니다.